만월대 들어가기 전에 광명천이라고 있거든요.
네.
광명천에 이렇게 보면 다 기와 조각이 있어요. <laughs> 반짝반짝거리는 건 청자 조각이에요.
어.
이천십오 년 남북 공동조사단은 진귀한 보물을 발견했는데요. 조심스레 파고 있는 이것의 정체는 뭘까요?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용머리 같은데요.
거의 온전한 모습에, 그러니까 저 앞부, 이렇게 윗, 윗 윗부분이 지금 파손이 된 거긴 한데 저 정도 규모의 이제 용두가 나오는 건 드문 일이죠.
고려 궁궐 지붕을 장식했던 용머리 기와입니다.
이 장소입니다, 이게.
여기서 금속활자
예, 여기서 금속활자 나왔습니다. 예, 바로 이 장소에서 우리 그 연구사들이 그 발굴을 하는 과정에 이 토를 그 현재 색출해 내는 이러한 그 과정에 금속활자가 나온 자리입니다, 이거.
이천십오 년 발굴 막바지까지 조사단은 금속 활자를 찾는 데 더욱 박차를 가했는데요. 이전에 금속 활자가 발견된 장소를 집중 조사한 결과 전일할 전자로 추정되는 금속 활자를 발견했습니다. 금속 활자가 현장에서 출토되기는 처음인 거죠.
저게 왜 중요한 거냐면 그냥 구텐베르크의 그 활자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이게 지금 고려 왕궁터에서 발견된 거기 때문에 고려 왕궁이 지금 천삼백구십이 년까지 있었죠. 그 이후에 지금 구텐베르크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거보다 훨씬 더 이전 거란 말이에요.
어허.
그러니까 이거는 세계사 쪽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아. 그런 의미가 있는 활자가 지금 쏟아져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죠.
흙 속에 덮인 천년 전의 이야기가 남과 북을 하나로 연결해주고 있습니다.
방송의 토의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해 폐호의 실은 회포를 말아요 주노라.